안녕하세요. 희귀 애완동물이 아닌 흔한 반려동물을 꿈꾸는 파충샵 서울렙타일입니다. 오늘의 영상은 앞에 보이시는 렙타일 매거진에 대한 영상이고요. 보시면은 기존에 보시는 것처럼 삼, 사월호가 나왔다고 하면 요번에 지금 격월로 출시되고 있어서 오월과 유월 요 거북이를 메인 화면으로 한, 아니, 표지로 한 잡지가 출간이 되었습니다. 어, 파충샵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다양한 파충류 용품이 들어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서적 같은 것도 파충류 시장이 많이 활성화되는 데 있어서 큰 역할을 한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렙타일 매거진을 출간해준 씨밀레북스한테 개인적으로 참 여러 가지로 감사한 마음을 좀 갖고 있어요. 그리고 보시면은 이 reptile이란 단어 안에 끝에 이렇게 보시면은 코리아란 글자가 자그맣게 들어가 있어요. 참 뭐 제 입장에서는 좀 많이 좀 뿌듯해요, 이걸 볼 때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뭐 서울 렙타일을 홍보하자는 그런 마음도 있었지만 어, 요번 호에도 정기적으로 저희는 광고를 싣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이왕 영상 찍는 김에 전에 보신 분도 있지만 처음 첫 출간이 이제 삼월, 사월호가 첫 출간호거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창간호다 보니까 서울 렙타일에서 이렇게 창간을 축하, 축하한다는, 예, 이렇게 렙타일 한국판의 창간을 서울의 새 남자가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해가지고 저희들 뒷모습 나온 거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재밌게 좀 멘트를 넣어봤고요. 요번에는 뭐 홍보보다는 사실 저희 입장에서는 렙타일 매거진에 어, 서울 렙타일이라는 단어 자체가 들어가는 게 저도 큰 의미가 있어서 개인적으로는, 예, 제가 이런 거 좋아하는 거 아실 거예요. 아, 이거 좀 떨어졌지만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두, 손님들이 이거 보고 그러더라고요. 어, 이거 도대체 뭐예요 이거? <laughs> 광고예요 뭐예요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약간 포스터 느낌으로 이번에 좀 제작을 해봤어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디자인은 저를 많이 도와주시는 요분 레이지가이 형님이 좀 많이 도와주셔서 이런 식으로 포스터 느낌으로 했고, 계속 다음번 광고 때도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컨셉으로 좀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내용도 보면 이번에는 뭐 dart frog 뿐만 아니라 knobtail gecko 제가 좋아하는, 그리고 다양한 양서류들도 이런 식으로 거북이도 그렇고 내용이 좀 많이 알차요. 그래서 진짜 한번 매니아분들, 파충류에 관심이 많은 분들은 한번 꼭 구매를 하셔서 어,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이게 많이 판매가 안 되면 <laughs> 더 이상 출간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매니아분들, 그리고 파충류 양서류 등에 대해서 관심 많은 분들은 많이 구매해 주셨으면, 뭐 제가 파는 것도 아닌데 <laughs> 제가 출간한 것도 아닌데 홍보를 하게 되네요. 왜냐하면 저는 이게 계속 나왔으면 너무 좋겠어서 <laughs> 그런 진심 어린 좀 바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렙타일 매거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정기 구독도 해주시고 그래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 이상 서울렙타일 주인장이 좋아하는 파충류 잡지 렙타일 매거진의 새로운 오월달, 유월달 출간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렸습니다.